가나안복지선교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신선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병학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서 십구 장 십사 절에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모든 만물이 다 주님께로 말미암은 것이지만 특별히 합당한 남편과 아내는 모두 주님으로부터 말미암고 있습니다. 근원이 주님이시기에 젊은 처녀 총각은 혼인 전에 충분한 기도를 하며 합당한 배필을 얻어야만 합니다. 본문에서는 특별히 슬기로운 아내에 대한 말씀으로 언급을 합니다. 집과 재물은 조상으로부터 상속될 수 있으나 슬기로운 아내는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아내를 혼인 전에 구해야 할 뿐 아니라 결혼 후에도 아내의 변화를 위하여 계속 기도할 뿐 아니라 아무리 좋은 집과 재물을 상속받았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자세히 다루는 아내가 형편없다면 그 집은 끝나게 됩니다. 잠언서에는 한 장 다 아내에 대하여 나오는 삼십일 장의 축복도 있습니다. 또한 그러므로 슬기로운 아내는 그 집의 보배이며 우리의 체험에서처럼 믿지 않는 남편이 아내로 인하여 구원됨이 그 반대 상황보다 월등히 많이 나타납니다. 과거에는 예수 믿는 아내를 얻으면 그 남자는 새 사람이 된다 그랬고 평판이 아주 좋았어요. 그런데 오늘날은 너나 나나 다 세속에 물들어서 그러한 아내를 얻은 자는 특별한 복을 받은 자임을 볼 수 있습니다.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서 조성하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믿는 남편들은 자기 아내를 힘써 고치려 잔소리하지 말고 주님께 맡기는 기도를 힘써야만 합니다. 그런데 고쳐보려고 폭력으로 알코올로 해보죠. 그걸로는 안 돼요, 사람은. 잠언서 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로 잘 다투는 아내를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솔로몬의 비유 중에 평평한 지붕에서 자주 새는 빗방울을 비유로 하고 있는데, 이 물방울 소리는 옛날 죄수들에게 고문에 쓰일 정도로 아주 신경을 거스리는 소리랍니다.
이런 물방울과 같은 아내와 한 몸으로 건축되기란 아주 쉽지가 않지요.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하며 아내는 다투는 영이 없이 남편에게 순종할 때에 부부생활의 비결이며 슬기로운 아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아내를 얻은 자는 천하를 다 얻었느니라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